안녕하세요. SH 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하남시 감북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. 실평수 스물네 평의 한개동 사 층 건물 총 일곱 세대로 쓰리룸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기준층과 복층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하철 구 호선 오륜역이 도보 십 분 내에 위치하고 있고 하남 아이씨 인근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. 또한 송파구와 강동구, 감일지구가 인접해 있어 생활권이 편리하겠습니다. 특히나 이 현장은 인근 하남시의 현장들 대비 가격이 착한 현장입니다. 실입주금도 부담되지 않는 착한 금액이니 관심 갖고 시청해주세요. 그럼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현관입니다. 입구를 들어서면 거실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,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. 안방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입니다. 주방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빌트인 가스레인지와 사각 싱크볼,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환기하기에 좋겠습니다. 다용도실입니다. 보조 주방이 있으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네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하남시 감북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를 마쳤습니다. 분양가가 궁금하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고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방문 원하신 분들도 전화로 예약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SH하우징이었습니다.